아무래도 위즈원 분들 덕분에 저희가 1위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네, 이 순간 꼭 잊지 않고 정말 열심히 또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걸어가 주실 거죠?
네.
네, 사랑합니다.
아, 이렇게 또 짧은 시간 안에 1위 후보에 든 것만으로도 저희는 진짜 너무 좋았는데 1위 이렇게 <laughs> 어떡해? 아, 1위 아유, 안 울어요. 1위 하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아이즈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정말 예상치도 못한 1등을 받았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1등을 할 수 있었던 건 전부 위즈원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값진 1등 받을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아이즈원 될 테니까요. 계속 계속 예쁘게 봐주세요. 사랑해요.
팬분들 덕분에 1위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위 너무 행복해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진짜 진짜 기뻐요. 아, 진짜 위즈원 여러분 덕분이에요. 아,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제 수상 소감을 말할 때 위즈원 여러분들을 말했는데 들으셨나요?
네.
그래서 오늘은 짧고 굵게 가보려고 합니다. 위즈원 정말 진심을 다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일단 어제 1등 이제 저희한테 너무 큰 선물을 안겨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다 위즈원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위즈원 I love you!
잠깐만, 훅 들어왔어. 잠깐만. 와. 당황스러웠어.
다들 이렇게 하나씩 해야 돼요.
아, 어제 너무 정신이 없어서 진짜 실감도 안 나고 그랬는데 저희 이렇게 여러 음악 방송에 설 수 있는 것만으로도 되게 행복해하고 있었는데 기대도 못한 큰 상 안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아이즈원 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위즈원 I love you.
아닙니다. 저희 12명은 여러분들 앞에서 무대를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되게 감사하고 의미를 두고 있었는데 이렇게 음악방송 1위라는 선물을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더 할 수 있게 됐습니다. I love you!
이렇게 빨리 1위를 할 수 있었던 거는 위즈원 덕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